아, 근데 엘드리치는 진짜 힘들거든. 이게 삼 페이지까지 있어가지고, 삼 페이지까지 있어서, 아, 이게 진짜 힘든데. 자, 이제 얘는 삼 페이지까지 있어서, 이렇게 가자. 요거 이사시불이다. 이사시, 선빵 필승. 선빵이다. 선빵이다. 이거 선빵 때려도 피가 깎이나? 이 자식 등짝을 보자. 이 자식 봉인돼 있구만. 뭐야? 어, 이 자식. 아, 피가 안 나는구나. 아. 자, 당연히 무시해야죠. 이런 건. 자, 엘드리치. 오. 오케이. 오, 피하고. 나. 짱. 짱. 이거 힘으로 이제 눌리면 되거든, 이런 거는. 이제, 이런 인간형 보스는 저거 하면은 이제 뒤로 가고. 그렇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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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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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하면 또 뒤로. 그렇지. 자, 그렇지. 힘들 거야, 프레데리카. 상대가 나잖아. 자, 자, 오케이. 이렇게 하면 바로 이 페이지. 이 페이지에서는 이제 저기 아까 제, 어, 쟤도 날 때리고, 강, 광. 일단 이 패는 쟤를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이 큰 거인부터 신경을 쓰고 때리면은, 이 거인이 죽으면은 아마 삼 페이지로 넘어갈 거예요. 어. 아닌가? 어휴, 어휴. 오오오오오. 야, 그걸 부으면 쓰나, 임마. 그 밥을 차려줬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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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그 밥상을 엎으면, 임마. 어이구. 어, 야, 빈결. 아, 네. 일단 얘부터.
빵! 뽀. 자, 이렇게 하면 또 가뿐하게 이 페이지 끝. 잠깐만, 야, 이거 분량 안 나오면 큰일 나는데? 야, 이거 원반 주고 이제 끝난 척 하면서 갑자기 자, 대사 치면서 와야지. 역시 자네에겐, 자네에겐, 쟤에겐 불이 어울려. 야, 이게 진짜다. 이게 진짜 프레데리카의 프리데? 아, 프리데. 어이구. 어이구야. 안녕. 뭐야. 오, 어우야. 나도 맞딜하면 꽤 셀 텐데. 어, 또, 또 뒤로. 너 뒤로 안 오나? 뭐야, 이거 아닌가? 여기 아니구나. <laughs> 삼 회부터는 아닙니다. 어디서? 잉? 언제 저러 갔냐? <gasps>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 짱, 짱. 나 짱짱쌤. 끼웅? 끼웅? 이런 거 다 피하지? 다 피하고. 끼웅. 아이고, 다 맞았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진짜 기회를 안 준다, 기회를. 와, 역시 이것까지 튼 오버였나? 와. 이제 잔불이 꺼져 있는 상태니까 일 페이지 끝날 때까지는 자, 잔불을 쓰지 말고, 좀 아까우니까. 아, 야, 이거 이에스씨 할 때 이거 구르게 할 수 있게 해야 돼. 거의 삼 페까지는 이거를 쓰면 안 되거든? 에스트병을? 포션을 쓰면 안 돼. 오케이. 또부터 먹어주고. 어야. 아, 이거 오버인데? 아. 아, 뭐, 뭐, 이거. 돼지가 지 맘대로야, 이거. 와, 진짜. 너무하다. 패링 되고.
오케이, 패링 되는 거 확인했고, 뒤졌고. 패링 되면 이제 아무것도 못하지. 패링 되고. 그렇지. 일 페이지도 아무것도 못하지 그러면 이제. 자, 이 페이지는 패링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삼 페이지도, 삼 페이지 때도 패링 될까? 궁금하긴 한데 해볼까? 어, 야. 자, 뒤에 가서 엉덩이 때리기. 오, 야. 어? 어, 느낌이 싸해. 그리고 피해주고. 오케이. 짜증만. 자, 앞잡 해주고. 자, 뒤졌다. 근데 두 대, 라스트 세 대. 어? 어, 라스트 세 대. 오케이. 지금 이때 빨리 도핑을 해줘야 돼. 어, 아닌데? 자자자자자자자. 뭐였지? 어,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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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저 무기 바꾸고 싶어요. 무기 바꾸고 싶어요. 뭐를? 빨리 빨리, 어, 뭐야? 어디지? 이거. 오케이. 자. 이거는 패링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해봅시다. 아, 아니, 어딜 그렇게 싸돌아다니니? 뭐하냐? 아, 패링이 안 된다. 아, 모르겠다, 나 패링. 이거 모르겠다. 와, 이거 오반데? 이거. 어, 패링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못하는 건가?
뭐야. 자, 두 번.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때리 안 되고. 안 되고. 피해주고. 안 되는 것 같고. 두 대. 빼주고. 그렇지. 천천히. 어, 뭐야. 어. 요. 자식. 오로로로로. 호로로 지금. 그렇지. 타이밍 완벽했고. 오야, 놀래. 오야, 한 번 더. 피하고, 한번, 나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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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해주고. 오케이. 짠, 짠, 오케이. 짠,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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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이거 니 안 죽으면 나 무기 바꿔온다. 오케이. 어, 그냥 밖에 죽이는 게 좋을 거야. 나 무기 바꾸면 나 감당 못해. 일로 갔다. 여기죠. 제발. 그럼 죽으시면 안 돼? 제발 그만 도망가라고. 씨. 아니, 제발 끝내자. 끝내자. 하... 끝내자. 우리 이제 헤어져. 프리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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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트, 삼트였나? 삼트 만에. 와. 드디어 모든 DLC, 다크소울 본편과 다크소울 디엘씨까지 모두 클리어 했습니다.
아, 이게 정말 오랫동안 했는데, 와, 드디어 이제 하네요. 이 순간을 위해 남겨놨잖아. 음. 모든 걸 다 클리어하고, 음, 모든 걸 클리어하고 불을 계승할 수 있도록. 자, 왔다. 내가 왔어. 태초의 불을 계승한다. 태초의 불을 계승합니까? Yes. 아, 이걸로 이제 다크소울의 모든 이야기가 다 끝이 났네요. 아, 아, 자, 이렇게 해서 다크소울 스토리 끝이 납니다. 와, 아, 지금까지 힘들었고요. 이게 마지막 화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게 마지막 화고, 지금까지 바라민의 다크소울 플레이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